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챗봇과 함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과연 에이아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에게 창의적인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요청해 봤어요. 일주일 동안 도전하는 새로운 습관 브이로그, 에이아이를 활용한 맞춤형 독서 추천 앱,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영상 편집 프로젝트, 일상 속 문제를 해결하는 스마트 아이디어 챌린지. 오! 흥미로운 아이디어들이 많네요. 이 중 하나를 골라볼까요? 이번에는 선택한 아이디어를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봤습니다. 하루 십 분 명상하기, 집중력 향상, 효과 분석, 매일 새로운 요리 도전 레시피와 실패 후기 공유, 운동 루틴 바꾸기, 다양한 운동을 시도하며 효과 비교. 와, 이렇게 정리되니 실행하기 훨씬 쉬워졌어요. 아이디어를 정했으니 이제 실행 계획을 세워야겠죠? 일정을 미리 계획하고 하루마다 실행 목표를 정하세요. 기록을 남기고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소셜미디어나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동기부여를 높이세요. 이제 정말 실행만 하면 되겠네요. 오늘 에이아이와 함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찾고 실행 계획까지 세워봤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